우리 과에 정말 특별한 동기가 있거든요.
네. 특별한 동기?
동기 한번 불러볼게요.
오!
동기야!
동기야! 특별한 동기야! 또 뭔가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?
저는 U턴 대학생이라고 해서 네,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심리학과 석사 1년을 마치고 자퇴를 하고 다시 이 학교에 입학을 한 경우입니다.
네. U턴 대학생이요?
실제로 대학 졸업 후 취업을 위해 다시 전문 대학교를 찾는 U턴 대학생의 숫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요즘.
특별히 이 학과에만 많은 건가?
아니요, 저희 학교의 65%가 U턴 대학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
와, 진짜? 따지고 보면 오늘 저도 U턴 대학생인데? <laughs> 이 U턴 대학생은 또 그게 없잖아요. 나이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. 아, 이쯤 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.
아,
<laughs> 안 돼요.
예, 예.
이 노래 부르면 진짜 이모라고 할 것 같단 말이에요.
아이고.
다들 같은 세대 맞는 것 같은데요.
아.